안녕.
누구야?
갈치찌개.
혼자 맨날 일 인 방송해요, 유튜버.
왜? 괜찮겠나?
뭐가?
방송.
응?
어, 괜찮나?
하루에 몇 명 보는데, 사람들.
모델 주이소.
하루에 몇 명 보냐고?
응.
한 명도 안 보지.
<laughs>
왜?
그냥 그게 너무 웃겨서. 구독하는 사람 은실이네.
어?
은실이야, <laughs> 구독하는.
네, 둘.
음, 너무 맛있다.
누가 보는지도 중요하지만 나의 일기가 될 수 있잖아.
애들 다른 데서 맨날 밥 먹는 거 봤어. 맨날 뭐 먹었는지.
그건 지 각자 알아서 하는 일이야.
음. 내가 볼 때 레파토리 음식은 똑같은데. 숟가락 없어, 언니.
응, 숟가락으로.
응. 그냥 저 우리 다 먹어도 되는 건데.
음. 무밥 먹으면 더 맛있다. 달다, 달아.
맞죠? 김치도.
딱 내 입에 맞다.
옆에 잡사. 옳지. 옳지. 잘 먹네. 옳지. 음, 조금 말이.
음.
뼈 있어도 다 씹어 못 본다 그래. 뼈 있어도 다 씹어 못 본다. 뼈 있어도 다 씹어 못 본다.
나도 모르게 뭐라 하나 듣고.
돼지뼈 갖다 주세요, 돼지뼈.
응?
돼지뼈.
아니, 어, 어딘가? 음, 어디 쪽도 살이 많이 붙었네.
엄마 제주도에서 시켰어.
음. 제주 은갈치구나.
몰라, 제주도에 시켰던데.
음.
홈쇼핑.
음.
칠월 한 달은 갈치 못 잡는 달.
왜요?
산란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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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이. 응, 빠빠야. 응? 오케이.